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십 년식 더럭셔리그랜저. 네, 오늘은 그랜저 실내 모습 간단하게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고, 어, 평균 연비, 연비에 관해서 영상을 좀 남겨볼까 합니다. 여기 보면은 네, 모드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여러가지 모드로 변화가 되는데, 평균 연비가 지금 여기 팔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로, 어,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. 뭐 요즘에는 전기차도 나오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차량도 많이 있기 때문에, 어, 십 킬로미터는 기본으로 넘어야 그래도 연비가 좀 괜찮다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이 차는 평균 연비가 팔 점 팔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총 주행거리는 십팔만 사천이백이십구 킬로미터를 표시하고 있고요. 네, 저희 목표는 예, 이십만 킬로미터를, 어, 넘기는 겁니다. 이 차로. 네, 이십만 킬로미터를 넘길 때까지, 어, 더럭셔리그랜저의 여러가지 모습들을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